오, 오 분과 게임인데요. 한번 해볼게요. 뭐야, 이거? 아우, 씨. 부스러. 어이. 야. 어우. 어우, 로블, 로블 살려. 어? 어? 잠깐만. 반, 이 사람 봤는데 재민이를 찾, 찾습니다. 저 재민이 아니에요. 저 아닌데요? 그때 봤잖아요. 얘 좀 해킹됐네. 숫자로. 숫자로 좀 해킹됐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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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야. 잠깐만요. 이거 뭐예요? 친구야, 너 뭐야? 내려? 뭐야, 엄청 많아. 내, 뭐. 두 개만 저 찾으면 돼. 응? 안 열려. 열려! 열려라, 참깨! 응? 뭐지? 왜 안 열려? 잠깐만요. 아유. 아, 잠깐만, 잠깐만요. 오 분가, 오 분가, 오 분가. 뭐야? 네, 다 보이죠? 여기 죽은 사람 다 보여요. 죽은 사람. 보이죠? 여기 죽은 사람 보여요. 얘, 얘네들한테 죽었대요. 근데 괴물 더 추가됐네? 오 분가 뭐냐고! 속도가 더 빨라졌어, 오 분가.
소리도 목소리까지. 어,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게 누구야? 저 누구야? 어, 잠깐만, 저 얼굴 뭐야? 뭐냐고? 어, 잠깐만. 저 얼굴 뭐야? 어, 잠깐만. 뭐야, 이거? 왜 또, what? What? 응? 얼굴 뭐야, 저거? 어, 어우, 어지러워. 오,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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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빨리, 빨리, 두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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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. 빵! 문 열어버리기. 빵 쳐버리기. 와, 아우, 안 열려. 어? 뭐야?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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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쪽까지 가버렸어. 어, 아니, 문 닫아. 아, 문 닫으라고! 녀석들아. 녀석. 뭐, 방구? 왜 방구를 여기서 낍니까? 어이가 없네. 어, 잠깐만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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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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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으, 어, 어, 어. 잠깐만, 잠깐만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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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을 거야, 여기는. 설마. 으, 으, 으. 아, 오이. 있을게요. 살금, 살금, 살금. 맞다. 그리고 엄청 빨리 갈 수 있지? 아, 뭐야, 문을 열어?
문 열었는지 몰랐지. 아, 그럼 알려줬어야죠. 저 얼굴 뭐냐고. 오분가. 뭐야, 저거 뭔가. 뭔가. 어, 저거, 저 왜 이래. 색깔이 좀 시뻘게. 잠깐만. 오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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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분, 오분, 오오오오. 어, 어디 갔지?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. 어, 잠, 어, 어, 그.